자지한 내비 형님이에요. 네. 예, 네가 이제 물어봐야지. 오늘 어떠한 어떠한 제품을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그래야지.
제가요?
어.
오늘은 어떠한 제품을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오늘은 블랙박스 LX3 POWER.
네. 음?
이게 무엇인가 그래야지.
이게 무엇입니까?
어, 블랙박스예요. 근데 독특한 게 뭐냐?
아.
자지한. 어우, 룸밀러 블랙박스야.
음?
뭐 좋으냐? 이 자체가 화면이야. 이 자체가 전체가 화면이야.
아.
좋겠지? 그리고 이제 이, 이 여기서 이제 내비 형님이 벗기는 걸 좋아하니까 벗기는 걸 잘, 남자는 벗기는 걸 잘해야 돼. 벗기는 잘못하면 잘못하면 이 새끼는 그러니까 남자라 볼 수 없어. 벗기는 걸 잘해야 돼. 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느냐 보여드릴게요. 어, 룸밀러가 이렇게 있어요.
예.
이거 이제 이거 제네시스 건데 룸밀러, 이씨엠 룸밀러인데 여기다가 도킹을 해.
음.
도킹을 하고, 그러니까 기존에 룸미러를 끼고 다니는 게 아니라 도킹을 하고 끼는 겁니다.
음. 여기도 이씨 룸이 달려 있어요? 새 거에?
없어요. 없는데 화질이 되게 좋아요.
예.
그냥 되게 좋아요.
음.
화질이. 이렇게 이렇게 끼고 뒤에다가 밴드로 이렇게 조이면 됩니다.
음.
꽉, 꽉 조여주세요.
네.
꽉 조이면 좋지 않아요?
아.
<laughs> 꽉 조여줍니다. 이렇게 꽉 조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꽉 조였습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쁘죠?
음. 팰리세이드 같네.
음. 뒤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음.
이게 가능합니다. 각도를. 왜 이거 내리는 거 뭐냐? 포터 같은 차들 내려줘야지.
아.
승용차는 앞을 바라보게 하고 포터는 내려, 내려보게 하고.
음.
그냥 포터는 본네트가 없어요. 일자니까 이렇게 하고 아래로 확 내리던가 그래서 일자로 하고, 이제 달고 나면은 전방은 볼 수가 없어요.
음.
얘는 그냥 항시 뒤에만 비추고, 비추게 돼 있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음.
프로그램상으로. 그럼 이제 앞에를 보게 할 수 없냐? 그러면 후방 뛰면 돼요. 말 그대로 룸밀러야. 룸밀러도 뭘 바래? 룸밀러는 뭐다? 그냥 뒤에만 보이게 하는 게 룸밀러야. 룸밀러가 뭐 왜 앞에가 안 보이나 이러는데 헛소리들 빽빽 하는데 룸밀러는 말 그대로 룸밀러야. 앞을 왜 내가 운전해서 보고 댕겨? 뒤에서 달려오는 차를 볼 수가 있다니까 룸밀러로.
음.
되게 좋습니다. 요즘같이 운전을 이 사람들이 족같이 하는 세상에서 어? 뭐 자리 양보도 안 하고 그냥 뭐 어? 뭐 어른이 욕하면 같이 욕하는 세상이 돼버리기 때문에, 응? 말 대꾸하고, 응? 학생은 말 대꾸 해요?
네.
해요?
네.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하면 죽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풀어드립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어, 지-, 앞에 자꾸는 왜 풀러요? 어, 자, 전원잭인데 얘는 이제 여기, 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열수축 튜브로 해서 이제 여기에 좀 뭐 부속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아, 설마. 예.
이건 뭐 싼마이스러운 물건은 아닌데 요게 뒤에 있으면 좋은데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선정리할 때 매우 잣같다. 그냥 개 잣같다 보시면 돼요. 여기 요 부속이 뭐, 뭐 어떤 이제 무슨 어떤 간섭을 좀 전자파나 뭐 전교 잡아주는 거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 생각이니까 여러분이 뭐 싫으면 그냥 싫다고 해주시면 되고, 이 메모리 카드는 여기 정중앙에 있습니다. 정중앙에.
예.
여기서 빼서 업데이트를 하는데 최신 카메라, 그 다음에 최신 업데이트, 펌웨어를 깔고 작업을 해야지.
예. 음.
우리 고수들은 또 그냥 멍청하게 안 해. 응? 꼭 들뜬 놈들이 꼭 대충이라지. 내비, 고수들은, 이 내비의 고수들. 내비 보면 이게 희한하게 대충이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응.
참고로 뭐 공임 어제도 손님 하나 오셨는데 뭐 이만 원 해준다. 이만 원짜리 일은 못한다? 정성이 있다 없다?
없다.
십만 원짜리 공임은 정성이 있다 없다?
있다.
응, 정성이 없으면 사기지. 어. 정성이 없게 일하면 사기지. 근데 이만 원짜리는 정성을 바라면 또 안 돼. 이만 원짜리 일을 해준 사람이 정성 있게 일할, 일을 해줄 수가 없지, 애초부터.
네.
정성이 어딨어, 이만 원짜리 일해주는데. 자존심도 없나? 아니, 출장 나가면 출장비를 받아 먹어야지. 출장비도 안 받아, 안 받고 이만 원에 공임해주면 그게 뭐야 그게? 어? 생태계 교란 일으키듯이 우리 쪽에 블랙박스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거지. 싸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다? 잘하는 게 중요하다. 그치?
음.
전원을 이렇게 물려주겠습니다. 물론 작업할 때는 마이너스를 물리고 플러스를 물리고
물어, 물어.
전기는 마지막에 꼽아줘야 되는데 미리 꼽았어요. 그냥 귀찮아서.
잘하는.
키면은 파인뷰라는 로고가 뜹니다. 파인뷰. 새로운 버전의 펌웨어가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진행하겠습니까? 잭을 뽑지 마세요 하고 확인 누르는 거야.
업데이트를 시작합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될 때까지 전원을 유지해주세요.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팔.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응, 백 퍼센트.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파는 사람은 내가 인간 이 안에 머리 이런 말은 못하겠지만 기술자는 아니다.
음.
정식 기술자가 아니다. 업데이트하고 팔아야지 하자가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긴다.
덜 생긴다. 하자 어떻게 안 생겨? 전자기기인데, 그치?
음.
핸드폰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올라오잖아, 그치?
네.
너 하잖아, 그치? 너 안 하지 않잖아.
네.
미룰 수는 있지, 시간을, 그치?
네. 네.
업데이트하는 시간을. 그치? 안 하진 않지, 그치? 어, 이 다음에 이제 차를 산다. 나한테 올 거야, 안 올 거야?
모르겠습니다.
진짜야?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어, 사갖고 올 거야, 물건을?
네.
사갖고 올 거야?
아니요.
여기서 사야지.
네.
자, 안전운행 도우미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좋, 좋지. 뒤에다 꽂으면 이제 후방이 되는 거야, 이렇게. 확대. 전후방, 사 번이 전후방, 확대. 이렇게 보면 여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요거 이렇게 카메라 내리고 올리고 올라오지, 내려가고 완료.
음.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소리 없, 소리 없애는 거,
사, 일, 이, 삼, 사.
녹음
음성 녹음을 끕니다. 음성 녹음을 켭니다.
설정. 그래서 자, 업데이트가 백구 버전 이십삼 년 일월 auto night vision. 그 다음에 이제 안전운행 도우미 on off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시끄러운 거, 시끄러운 거 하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시계 나오게, 뭐 메모리 관리, 녹화 설정, 메모리 관리 여기 주행 위주, 응? 포맷, 녹화 설정, 모션 보통 보통 이렇게 제일, 제일 좋아. 뭐 만지지 마. 여기 자, 내가 차를 거의 안 탄다. 그럼 이렇게 해놔. 이렇게 거의 안 타면 일주일에 한 번 탄다.
음.
주차 녹화 사용 안 함. 바짝 비춰주실래요, 아저씨? 주차 녹화 사용 안 함.
네.
달릴 때만 쓸 거면은 하이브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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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브리드. 이건 이제 그냥 차를 매일 굴리는, 굴리시는 분.
음.
배터리 방전 위험이 제일 많아. 있다고 쓰면은
음.
십일 점 팔도 안 되고 십이 점 영이 제일 좋아.
음.
십이 점 이로 하면은 키 끄면 바로 꺼져.
음.
보조 배터리. 내가 추천하는 거는
십이.
음.
녹화를 시작합니다.
십이, 십이.
오늘 이, 이 제품의 점수는 어 내가 이제 내비 형님이 하자한테 전원책 뽑고 하자면은 뭐 내비 형님 점수는 뭐 오늘 십 점 만점에 오늘 몇 점? 오늘 한 팔 점.
응?
어, 되게 좋아요. 이게 팔아봤는데 손 중에서 징징대는 사람이 없어. 딱 한 사람 있었는데 아우 그 사람은 뭘 해도 안 돼. 뭐 내가 뭐 예수인 줄 아나 봐. 아우, 뭘 하게 해준대도 그냥 뭐 불만이 엄청 많아. 아우 안 팔고 싶어 그냥. 아우 이 영상 보면 진짜 어?
응.
아우 제발 좀 오지 마라. 승질 나니까. 뭐 해줬는데 의심을 해. 걱정하고 의심하고 걱정하고 의심하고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너 넘어가겠는데 계속 의심하는 사람은 못하고 여기서 뭘 쳐다고 지랄이야.
응.
응? 그렇잖아.
네.
뭐 의심하고 지랄병을 해 여기서 왜?
응.
응? 비싸서 못 사시는 분 욕을 안 해. 내가 돈 없다는데 어떡할 거야. 그걸 잡아 죽이냐 어떻게 해. 그치만 의심하는 사람한테 안 파는 게 나아.
응.
왜 의심하고 지랄이야. 몰라서 물어보는 건 내가 설명할 수 있어. 백 번 천 번.
응.
그치만 아니 왜 계속 의심하냐고.
네.
염병질 났다고 지랄병 났다고. 여기서 왜 사고 지랄. 다른 사람 또 못 사요 또. 왜냐 왜냐 정리를 안 해주거든.
응.
오늘 내 내비 형님 설교 잘 들으셨어요?
예.
하품했어요 안 했어요?
알겠습니다.
죽습니다.
네.